창원한양립스 더 퍼스트는 창원시 의창구 동읍에 위치합니다. 2025년 2월에 입주한 신축아파트로 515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68타입 263세대, 70타입 146세대, 84타입 106세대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교통은 창원도심과 무척 가까우며 동창원 IC를 차로 5분, 창원중앙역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창원한양립스 단지 앞 정문입니다. 도로에서 차량 진입까지 무척 가까운 거리입니다. 단지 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간거리가 확보되어 공원과 놀이터가 아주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68타입의 28평을 보겠습니다. 신발장과 팬트리장이 있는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창밖으로 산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옆 작은 방도 넓은 창이 있어 창밖으로 일조권이 아주 좋습니다. 작은 방 맞은편 욕실입니다. 욕조 없이 샤워부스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남동향의 거실입니다. 판상형의 구조는 주방과 거실창에 맞통풍되어서 환기가 잘 됩니다. 층수가 높다면 조망권과 일조권이 모두 확보됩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어 조리하기에 좋은 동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포베이 구조라 안방이 무척 넓게 나와 있습니다. 안방 팬트리장 옆에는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발코니에는 세탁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 바로 옆으로는 대피 공간입니다. 70타입의 29평을 보겠습니다. 신발장이 설치된 현관 입구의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남동과 남서 방향의 거실창이 두 개라서 창으로 들어오는 일조량이 좋아 내부가 무척 밝습니다. 세대 간 동간거리가 제법 있어 세대 간섭도 거의 없습니다. 안방입니다. 수납장 옆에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일체형 세면대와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가보겠습니다. 거실 전면에서 주방이 바로 보이지 않고 기역자형으로 들어간 구조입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방 벽면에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안방과 다르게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70타입의 서비스 공간 알파룸입니다. 책장이나 테이블을 놓아서 공간 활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침실입니다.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있는 방입니다. 침실 2를 보겠습니다. 창은 앞창과 다른 city view가 나옵니다. 84타입 35평을 보겠습니다. 현관 앞 입구방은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현관 입구에는 팬트리장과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보겠습니다.
68 타입과 평면 구조는 같지만 거실 넓이가 조금 더 넓습니다. 안방입니다. 포베이 구조라 안방이 무척 넓습니다. 안방 베란다 옆에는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게 칸이 나눠져 있으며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기에 충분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샤워부스와 일체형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 침실입니다. 벽면 창이 커서 방 내부가 무척 밝습니다. 창밖으로는 city view가 나옵니다. 단지 내의 공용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북카페, 보육시설이 있어 편리한 생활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창원 한양립스에 관한 매물 정보는 창원통통TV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